진짜입니까? 이거 참 큰일 났구만, 큰일이야.
외환 보유고를 투입해서라도 환율을 방어하고 있는데 이렇게 환율 방어에 들어가고 있는 돈이 일주일에 20억 달러.
뭐 다 아시겠지만 외환 보유고가 90억 달러 미만으로 떨어진다는 건 이 대한민국의 수출과 수입 그 모든 일을 정부가 보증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다.
수출과 수입을 정부가 보증하지 못한다는 것은
국가 부도.
환율이 연 이틀째 상한선까지 폭등한 건 외환 당국마저 외화 자금난으로 시장 개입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결국 국제통화기금 IMF에 구제금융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일주일 안에 대한민국이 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사업자가 있습니다. 사업자가 장사를 하고 싶은데 줄 돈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업은 은행에 가서 어음을 발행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행된 어음을 제2금융권에 제출합니다. 제가 딱 세 가지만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대출 되셨습니다.
주가가 곤두박질치고 있습니다.
5분 만에 외국인들의 투매가 이어지며
실제로 외국인들은 우리 증시에서 지난달 3천억 원어치의 주식을 판 데 이어 이달 들어서도 오늘까지 5,800억 원어치를 팔았습니다. 외국인들이 주식을 팔아 달러로 바꿔 떠나면서 환율 오름세도 그치질 않고 있습니다.
한라그룹 부도입니다.
태일정밀도 부도를 신청했습니다.
뉴코아그룹도 부도 신청했습니다. 총장님, 대우가 위험.
뭐? 한 팀장!
극심한 자금난에 시달리면서 위태롭게 버텨오던 해태그룹이 오늘 끝내 부도를 냈습니다.
기아 채권단이 오늘 법정 관리를 법원에 신청하고
한국이 단기 부채를 갚아나갈 능력이 있는지 의심스럽다고 지적했습니다.
IMF로 가면 좀 괴로울 수가 있습니다.
좋은 약일수록 쓴 법입니다.
이 IMF라는 게 그냥 뭐 돈만 빌려주는 은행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시잖아요.
유럽 몇 개국의 국책은행에서 100억 달러를 빌린 후 당장 급한 여채를 해결하는 방법이 아직 있습니다.
그 후에는요? 지금 나라 빚이 1,000억 달러를 육박하고 있는데 100억 달러 빌려와서 급한 불 끄고 그 다음은요?
우리 정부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담보로 해외에서 채권을 발행하는 ABS도 검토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S&P가 한국의 신용등급을 또 강등했어요.
Credit rating of B- is the grade right before junk bonds, meaning that Korean currency is about to become worthless. I hope this news helps you to make the right decision in this negotiation.
최종 타결됐습니다. 우리 경제는 사실상 IMF의 법정 관리에 들어갑니다. 가히 국치일이라고 할 만합니다.
The 11 institutions serving as merchant banks in Korea, we want you to suspend their operations and declare them bankrupt.
IMF 체제 하에서 임금이 15% 삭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조조정 태풍이 휘몰아쳤습니다.
오늘부터 부득이하게 명예퇴직을 받게 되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당선자의 부인 이희호 여사.
한 외국인은 금모으기가 남의 일 같지 않다며 주한 외국인들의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오늘 하루 접수된 금은 3톤, 하나에 1kg 정도 하는 금괴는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1kg짜리 골드바 10개, 시가 1억 6천만 원어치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30분 우리나라가 IMF 체제로부터 공식 졸업하는 순간입니다.